팔 주 이건 좀, 이건 좀 심한가?
오늘 등산 가는데.
괜찮아요. 오늘 힙스터 분위기로 가기로 했어요.
어, 왜, 왜 갑자기 이상한 바람이 불었을까?
아, 하우스, 하우스 뮤직에 빠졌거든요. 당분간 이 힙스터 병에 좀 빠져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사뿐사뿐입니다. 오늘 이 봄 기운이 가득한 초여름 기운이 물씬나는 이 경복궁 앞으로 왔습니다. 저희는 오늘 그 북악산에 갔다가 청와대 관람을 하고, 예, 가볍게 일정을 마무리할 건데요. 이 서울이라는 도시가 얼마나 이제 글로벌하고 매력적인 도시인지 버스만 타고 와도 기분이 아주 설렙니다. 그렇죠? 네, 꼭 해외여행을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갑시다. 아, 참 좋은데 이게 산에 갔다 와서 청와대 가야 되는데 시간이 될지.
청와대는 굳이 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가고 싶으면
안 가도 돼. 그럼 식사부터 합시다. 맛있는 거.
오늘 패션이 조금
네.
이게 뭔가요?
이 등산계의 힙스터가 되고자. <laughs> 아, 좀.
산에 북악산 보면 알겠지만 쉬운 산이 아닙니다.
아, 근데 오늘 운동화를 신고 와가지고 이게 될지 모르겠네요. 뾰족해 보이네요. 근데 그림 같다, 산이. 와. 지금 약간 등산 아니고 관광객의 마음으로 와가지고 오늘, 오늘 신나게 놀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즐겨주세요.
서울을 즐긴다는 생각으로.
네, 관광객의 마음으로 운동화 신고 산에 올라보겠습니다.
오케이, 가시죠.
네. 밥은 언제 먹어요?
지금 가야죠.
이 경복궁은 참 재밌는 곳인 것 같아요.
어떤 점이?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고대와 현대가 만나고 또 물리적으로도 세계인들이 모이는 곳이라서 이 굉장히 영감이 많이 일어나요.
맛있어요?
엄청 맛있네요. 서울 커피가 역시 좀 고급진데요. <laughs>
비싼 커피입니다. 칠천오백 원.
너무 비싸다. 음. 양이 많네. 네, 저희는 그 춘추문을 통과해서 지금 춘추관에 있는 북악관 입장로에 지금 서 있는데요. 여기, 여기서 출발해서 오늘 청와대를 쭉 둘러싼 코스로 백악정으로 가서 이제 전망을 좀 보고 회귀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쩜 회귀? 아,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칠궁 쪽으로.
예, 저희는 오늘 또 차를 안 가지고 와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 인왕산 한번 보세요. 어,
아, 저희 인왕산. 인왕산도 한번 가봐야 되겠네요.
어 경사가 꽤 가파르네요.
네.
네, 아무리 그래도 등산을 하겠다라는 사람의 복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시작하자마자 지금 양말 벗겨지고 힘듭니다, 지금. 밥 먹고 나서 지금 축축 처져가지고. 근데 너무 공기가 좋고요. 여기 꽃들도 예쁘고.
오늘 미세먼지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백악정은 오백사십 미터 앞에 있고요. 또 칠백삼십 미터까지 가게 되면은 청와대 전망대가 나온다고 합니다.
청와대 전망대까지 가는 건 어떨까요?
네, 한번 가볼까요?
네.
청와대가 한눈에 들어올 것 같은데요.
청와대도 보이고 아마 서울시도 좀 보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봅시다.
네, 가봅시다.
네.
이색적인 곳이네요. 대통령이 살고 계시던 그 청와대에서 이 서울을 바라보는 그 느낌. 정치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길을 걸었을까? 그쵸?
사람마다 <laughs> 대통령마다 좀 다르지 않았어요?
<laughs> 스트레스 받으면 막 산 타러 가는 대통령도 있었을 거고 술 마신 사람도 있었을 거고 <laughs> 많았겠죠.
생각이 많았던 사람도 있고. 아,
여기 라일락 향기도 너무 좋고요.
네, 그 북악정으로 가는 길은요, 전부 다 이렇게 시멘트 길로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저희가 여기 지금 현위치 노란색 보이시나요? 저기 그 백악산 정상까지 뭐 높은 바위는 아니에요.
네.
삼백사십이 미터. 그렇죠?
가볼까요?
네.
좀 쉬다가 저 그늘에 가서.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백악정인가?
글쎄.
여기가 바로 백악정입니다. 북악정, 백악정 이렇게 부르는데요.
아, 좀 쉬었다 갈까요?
여기. 네. 여기 김대중 대통령 이호에서 기념식지도 있고요. 네.
음.
노무현 대통령 기념식지도 있고요.
음.
이천사 년. 아, 여기서 서울 전경이 잘 보여요, 아주. 전경도인데요. 자, 관악산도 오른쪽에 사실 좀 가려져 있긴 한데, 관악산은 십오 킬로미터 높이 있고, 광화문 광장, 매봉산, 남봉산, 만세 동방이 있고요. 청운대 전망대가 있어요. 청와대 전망대로 올라가는 계단 바로 밑인데요. 여기서 내려다 보이는 작은 마을들의 풍경이 아기자기하고
음.
참 빽빽하지만 예쁩니다.
음. 효자동이죠, 저기가.
아, 여기는 높은 빌딩이 없고요.
음.
멀리로 높은 빌딩이 많이 보여요.
빌딩을 못 찍게 돼 있어, 저기.
네, 정말 아기자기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음.
근데 약간 뭉클한 거 있죠?
아, 뭐 그랬어요?
네.
네.
왜냐면 그렇게 높은 산에 올랐을 때 그걸 또 다르게 <laughs> 나 왜 이렇게 요새 갱년기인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니 이제 이거는 뭔가 <laughs> 갱년기 무렵에 산을 타서 그런 것 같은데.
아, 왜 혹시 영부인이라도 된 것 같은 느낌이 나셨나요?
아니요.
<clears throat> 청와대 전망대에 와서 보니까 청와대도 보이고 경복궁도 보입니다. 그리고 광화문, 광화문대로 우리 양옆으로 우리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언론사들이 즐비하게 있고요. 그 뒤로 남산이 보입니다. 저 멀리 있는 오른쪽에 있는 산은 관악산 이게 되겠고요. 아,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여기가 굉장히 무시무시한 곳이었죠. 여기 아, 저기 남산 쪽에 안기부도 있고 수도방위 사령단도 이 근처에 있습니다. 아, 아, 옛날에 청와대 밑에 로버트 태권브이가 있다는
근데 이게 너무 이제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이야기도 있었는데
경복궁 안에서 들어오기 전에 이순신 장군 쪽 장군상 이- 있던 지금 있는 그 아니죠. 세종대왕상인가요?
또 뭐 둘 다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보던 서울의 모습하고 여기 또 안에 몇몇 불과 몇백 미터 차이 아닌데 와서 보는 거랑 이게 위치가 달라지니까 느낌이 너무 다른 거 있죠.
예. <laughs> 맞아요.
이게 바라보는 각도를 이렇게 보니까 뭔가 서울의 역사가 점점 점점 이렇게 밀집되는 것 같아서 갑자기 나도 모르게 또 감동을 받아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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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아, 근데 대한민국에서 여기만큼 이렇게 대한민국의 역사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곳이 없어요.
뭉클하네요. 음.
근대, 현대, 조선, 아, 육백 년의 역사가 여기 고스란히 담겨 있는 곳입니다.
그래, 너무 신기하다 여기. 아, 찡하네요. 여기 높지 않지만 너무 좀
음. 음. 항상 대한민국의 큰 일인 여기서 다 일어났죠. 예, 대통령이 죽었던 곳이기도 하고 감옥에 갇혔던 곳이기도 하고 대통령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촛불 집회가 일어났던 곳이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조선 총독부가 또 저기 광화문 앞에, 광화문 쪽에 세워져 있었죠.
아, 여기가 원래 올 수 있던 곳이 아니었고 울었어요?
아, 땅
<laughs> 나 요새 주책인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울 이유가 없죠.
울 이유가 없죠?
음, 왜 울었어요, 근데?
괜히 울고 싶은데 와서 핑계 삼아 한번 스트레스 풀고 가는 것 같아요. 갱년기 스트레스. 근데 좀 여기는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 높지 않고 제가 다음에 꼭 진짜 주변에 부모님이나 이렇게 지인들 좀 데리고 한번 와보고 싶어요.
음, 그렇네. 음,
한번 와볼 만한 가치가 많습니다.
음, 음, 음. 하, 멋집니다, 여기. 한번 샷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지금 여기 어, 우리가 잘 아는 아, 청록색의 지붕으로 되어 있는 곳이 청와대입니다. 저희들은 청와대 춘추관을 통해서 어, 이쪽으로 올라왔고, 청와대 앞쪽으로 어, 몇 개의 이제 관공서가 있고 경복궁이 있습니다. 경복궁이 있고, 경복궁 앞을 지키는 광화문, 그리고 광화문 앞으로 쭉 뻗어 있는 광화문 광장 대로가 있죠. 광화문 맨 끝에 조선일보가 있습니다.
너무 좀 있잖아, 여기 있으니까 기분이 진짜 이상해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역사적 책임감? 뭐
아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일구어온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이 무수한 국민들, 시민들
대통령 영부인이 되지 못했던 거에 대한 천추의 한? 음. 음.
힘들게 일구어온 뭐 그런 역사, <laughs> 국뽕? <laughs>
저는 사실 국뽕 같은 건 없어요.
네, 부럽네요, 아주.
응?
나도 그런 데서 의연해지고 싶어요. 근데
그 저기 저 안에 들어앉아 있었던 사람들로 인해서 대한민국 백성들, 국민들이 힘들었던 적이 많았을까요? 행복했던 적이 많았을까요?
글쎄요, 국민들이 또 그들을 뽑기도 했고 했으니까.
뭐 대통령일 수도 있고 왕일 수도 있고.
음.
아, 하여튼 좀 대한민국 역사가 앞으로는 좀 잘 좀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뭐 총선 특집 같다, 그쵸? 총선 특집.
여기 온 김에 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뭐 정치적인
물 좀 마시자, 물.
뭐 편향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역사가 잘 흘러갔으면 좋겠다.
더워요. 음.
아,
난 이렇게 꽃만 있는 개나리보다 잎이 있는 개나리도 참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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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요새는 나뭇잎이 좋아요. 보세요.
아, 뭐가 꽃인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있잖아요. 박태기 나무래요, 이름이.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짧아서.
<laughs> 매번 너무 좋, 아, 짧아서 좋은 것도 하나 있는데 여기는 퀄리티가 너무 높아요. 역사적으로나 그 정돈된 거나 이 인적인 요소들의 그 내용이 너무 많아가지고 거기서 받는 감동이 아주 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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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제 우리가 국립공원 많이 다녔는데 여기 자체가 국립공원이에요.
네. 네. 살아있는 역사와 정치의 현장.
예, 역사와
젊을 때는 봄이 봄인지 몰랐죠. 좀 하찮게 여겼었는데 이 계절의 흐름도 지금은 너무 소중해졌죠.
맞아요. 봄이 너무 소중합니다.
너무 아쉽고 벌써 여름이 됐거든요. 우리의 청춘도 이와 같이 덧없이 흘러갈 거라 생각하니. <laughs>
우리 벌써 흘러갔지 않나?
그래서 제가 맨날 요즘에 산을 타면 눈물이 나는 거 아닐까요?
또
좀 그런 거 좀 편집 좀 해주면 안 되나요? 우는 거 이런 거 질질 짜는 거. 꼴 보기 싫던데 아주.
그런 게 제일 크리티컬하지. 그게 사뿐이 아니가 사뿐이.
어?
사뿐이.
네, 저기 청와대 저기 뭐죠? 안내소?
음,
저기 들렀다가 돌아왔었잖아요.
음,
오늘은 예약을 하고 왔습니다.
음,
이게 북악산이 <laughs> 생각보다는 또 너무 짧아가지고 또 이런 경우는 또 처음이네요.
음.
저로서는 너무 좋아요. 조금만 산 타고 놀고 앞으로 서울 직진만 계속 하고 싶다는.
어, 드디어 청와대입니다. 드디어 청와대에 왔습니다.
응? 뭐라고?
청와대에 드디어 왔습니다.
응.
오늘의 높은 산은 청와대가 아니었나 싶으네요.
아,
청와대가 엄청 넓어요.
소감이 어떻습니까?
좀 만감이 교차하네요. 이게 국민품으로 왔다고 하는데 진짜 정치를 국민품으로, <laughs> 정치를 국민의 품으로 좀 돌려줬으면 하는 그런 심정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아주 웅장하거나 화려하진 않네요.
네.
음. 대통령이 머물면서 직무를 볼 정도의 크기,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좀 고즈넉한 감은 있어요.
음.
정갈하고.
음.
그러니까 이게 그 고전 건축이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궁궐 같은 이미지가 없지 않아 있긴 있네요.
맞아요. 궁궐
그게 좀 상징적으로 좀 그렇긴 하겠다.
있어요.
네.
예, 청와대.
기둥을 들어올리지 말고 몸으로만 인지해 주십시오. 유아차와 휠체어는 항상 가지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다른 관람객들을 위해 지켜 달라고 부탁드립니다.
역대 영부인들의 사진이 조금.
중간에 멈추지 말고 좌측으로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응?
이 뒤에도 다 작품이야. 다 작가들의 작품이에요. 십장생.
맞아요.
아, 죄송한데 막상 와보니까 이 가구들이나 디자인 이런 것들이 좀 올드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이게 외빈들이 왔을 때 이게 분위기가 up이 될 것 같지 않고 다 이렇게 좀 숙연해질 것 같은 클래식한 문양이라서 디자인적으로는 좀 많이 좀 이렇게 중후한 맛이 많습니다.
<laughs> 음. 뭐 그래도 한 오십 년 된 건물이기 때문에
멋이라고 하면 멋이겠지만, 어, 어, 충분히
그래도 이제 뭐 실제 대통령이 집무하게 되면 또 안에 다양한 편의시설들이나 이런 것들, 가구들이 나아지겠죠.
네. 네. 여러분, 오늘은 좀 짧은 코스로 서울, 이제 봄이 막 끝나고 지금 이상기온으로 여름이 온 이 서울의 한복판에 청와대 뒤편 북악산을 가는데 조금 산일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너무 도로가 잘 돼 있어서 가볍게 산책처럼 하고요. 청와대 관람을 지금 마쳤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만감도 교차하고 되게 뜻깊은 오늘 하루였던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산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리산.
아이, 지리산 안 돼. 안 돼.
이번 주에 좀 편하게 했으니까 지리산 중산리 코스.
아, 너무 더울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생각 좀 해볼게요. 안녕.